나에게 제주란 우리의 큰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입니다.
목회자 세미나를 통해 제가 받은 도전은 가치관을 변하게 만들더라고요. 단순히 개인 큐티가 아니고 공동체 안에서 이걸 나눠서 그 안에서 가치가 변화되게 하는 그 놀라운 물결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여러분들 중에서도 한 명이 나오면, 이 한 사람이 나오면 제주도가 달라져요. 제주도가 순풍이 좀 불어서 말하기도 싫은 이런 사건은 이제 당신이 나보다 옳도다. 예수님이 오시기 위한 일이었다.
사실은 저는 김양재 목사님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느 순간 무엇이 우리들 교회를 저렇게 크게 사용하실까? 무엇이 김양재 목사님을 크게 사용하실까? 그 아주 중요한 질문을 스스로 하게 됐죠. 김양재 목사님을 이렇게 사용하시는구나. 중심을 알지 못하고 정말 따라 해야 하고 또 따라갈 만한 길을 놓치고 있었구나. 근자에 하고 있던 목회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실마리를 찾아가는 세미나였습니다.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다시 한번 영접하기를 원한다고, 주님 나를 만나달라고 하시는 분들 그 자리에 일어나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싶어요. 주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시는 분들 그 자리에 일어나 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일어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한 사람이 꼭 있을 것 같아요. 그 한 사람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목세를 살고 싶어서 저는 이걸 신청하게 됐고요. 제 안에 죽어있던 메마른 심령들이 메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처럼 눈물을 그만큼 쏟으면서 내 죄가 보이고 내 열심이 얼마나 득재한 건지를 보게 하시니까 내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즐거워했던 그 기억들이 다시 살아나서, 아, 이제는 일에 치이는 사모가 아니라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그 사모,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 한 사람으로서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구나라는 용기를 차츰차츰 얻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에서 사는데 제가 온전해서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믿으면 좋잖아요. 하나님 자체가 상급이 돼서 어린아이가 잘나서 아빠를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불러요. 그리고 이렇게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시작이 반이라고 했는데 말씀 묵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도가, 가정이, 제주교회가.